하기 싫다고 이야기했는데 인턴의 사수 역할을 맡게 되었네. 내일 하기도 바쁘다고 했는데 빌어먹을 탈모부장 같으니라고.
처음 회사 생활을 시작한 남자.
지금 알려준 것들은 기본이야, 기본. 회사에서 배우는 것들이 아니라고.
싫은 티를 팍팍 내는 상사에 남자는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죠.
누구를 가르칠 때마다 좋은 경험이 없는데 정말 내가 사수를 해도 되는 건가?
서툰 모습에 한숨만 나오는 여자. 어찌됐든 남자는 무사히 출근 첫날을 보냅니다.
그래서 어제 맡겨놓은 건 어디까지 했어?
어느덧 입사 한 달 차가 된 남자.
뭐? 거의 다 했다는 게 어디까지 한 건데? 똑바로 말해. 애매하게 말하지 말고. 어느 정도 했는데? 응, 변명이 아니라 정말 거의 다 했네.
생각보다 빨리 일을 배우는 모습이지만 여자는 여전히 냉정한데요.
숙취 탓은 하지 말고. 어제 너만 회식한 거 아니잖아. 회식까지 생각해서 미리미리 일을 처리해놔야지.
역시 아직 갈 길이 멀었구나. 쌀쌀맞은 대답에 남자는 풀이 죽어버리죠.
다음부턴 주의하고. 숙취는 괜찮아?
하지만 이내 따뜻하게 걱정해주는 여자. 오라라, 요거들 봐라.
아픈 곳이 없으면 됐어. 점심까지는 무조건 끝내서 보내. 알겠지?
입사 2달 차, 결국 남자에게 사건이 벌어지고 맙니다.
입사한 지 2달이 된 아무것도 모르는 인턴에게 뒤집어 씌운다고?
결국 여자가 남자를 위해 먼저 나서는데
죄송합니다, 부장님. 제가 잘못 지시했습니다. 이 건은 제가 책임지고.
어떻게든 수습하려 노력하는 와중 그때 눈치 없이 터져버린 단추!
정말 죄송합니다. 아, 이게 왜 갑자기...
잠시 뒤 옥상에서 둘은 이야기를 나누는데요.
왜 그리 억울한 표정이야? 김 부장, 아니 탈모 부장 저 새끼 원래 저래. 지 잘못 남한테 뒤집어 씌우고 남이 잘한 거 지가 한 것처럼 꾸미고.
부장 뒷담화를 하며 남자의 기분을 풀어주는 여자.
내가 책임진다고 했으니까. 인턴 평가에 문제 없을 테니까. 너무 기죽지 말고 기운 좀 내라.
상사인 여자는 남자를 격려해주며 미소를 짓습니다. 사내연애 각인가요?
하, 회사 생활하기 힘들다. 그치? 오늘 우리 귀염둥이 막내 술이나 사줘야겠네. 시간 되지? 술이 몇 잔 들어가고 터놓고 이야기하니 맨날 딱딱하게 있던 모습이 긴장한 거였네. 귀엽게.
퇴근 후 술자리를 갖는 두 사람.
밖에서는 누나라고 불러. 응. 그래. 그렇게 부르라고. 사석에선 괜찮으니까. 앞으로 계속 누나라고 부르는 거다.
술 한 잔 기울이며 둘은 이전보다 더욱 가까워지는데요.
자, 이거. 뭐냐고? <laughs> 네가 직접 봐봐.
시간은 흘러 드디어 정직원이 된 남자.
고맙다고? <laughs> 뭐가 고마워. 네가 잘하니까 사원이 된 거지.
남자는 하나부터 열까지 알려준 상사인 여자가 너무도 고마웠죠.
어허, 잔말 말고 따라와. 오늘은 내가 살 거니까 할 말도 따로 있고 말이야.
아, 취한다. <laughs> 오늘 너무 많이 마셨네.
회식이 끝나고 돌아가는 길.
할 말.
여자는 남자에게 숨겨뒀던 말을 들려줍니다.
너 다른 부서에 발령이 날 거야. 지난번에 프로젝트 때 옆 부서 부장님이 네가 되게 마음에 들었나 봐.
여자와 함께하는 줄 알았던 남자, 놀란 마음에 여자에게 말해보지만
<laughs> 여기가 유치원이냐? 같이 가고 싶다고 해서 갈 수 있게?
이대로면 서로 얼굴조차 보기 힘들어지게 되는 상황. 그렇게 두 사람은 남들 모르게 뒤풀이를 하게 됩니다.
시간이 애매해서 그냥 오피스텔로 데리고 와버렸네. 뭐 이쪽이 편하니까 상관이 없겠지.
하지만 완전히 뻗어버린 여자, 술김에 속에 있던 이야기를 풀어놓습니다.
금방 포기하고 도망치고 나갈 줄 알았는데 이렇게 한 사람 분을 제대로 할 줄 알게 되고. <laughs>
그런 여자에게 남자도 자신의 마음을 전하기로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듣게 되는 진심!
다른 데 가는 거 싫어. 싫은데 그럼 오늘은 다른 데 가지 말고 여기 있어줘.
마음이 통한 두 사람은 그렇게 서로에게 절대 잊혀지지 않을 추억을 남기게 됩니다.
그날 이후 오피스텔에서 매일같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그래도 바로 옆 부서에 있는 터라 일이 있으면 종종 찾아가는 게 일상이 되었고. 여기 자료가 이상하지 않아요? 이 부분 숫자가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요.
시간이 지나고 다른 부서지만 열심히 일하는 둘.
그따위로 장난치면 진짜 화낼 거야. 직접 볼 수 있어서 달려온 건데.
요거 요거. <laughs> 그렇게 회사에서 둘만 비밀인 알콩달콩 사내 연애를 즐긴다고 하네요.